김태우 대변인 논평 듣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정의당 청년 명예대변인 김태우입니다. 노동자의 날 관련한 논평을 발표하겠습니다. 백이십구 주년 세계 노동절을 맞아서 대한민국의 노동환경에 대하여 되돌아보게 됩니다. 정부가 쌀을 주길래 받았더니 모래가 섞여 있었고, 떡을 준다길래 받았더니 굳어서 먹을 수 없는 떡이었습니다. 문재인 정부의 노동정책이 그렇습니다. 소득주도 성장을 말하며 최저임금을 상승시킨 정부는 오 개월 만에 최저임금에 상여금을 포함시켰습니다. 휴식 있는 삶을 만들겠다며 주 오십이 시간을 외치던 정부는 탄력근로제 확대를 통해 무의미하게 만들려 하고 있습니다. 촛불 정부와 친노동정권을 표방하는 대한민국 정부가 촛불 이전과 크게 다르지 않은 정-, 노동정책을 펼쳐 국민들은 실망을 하고 있습니다. 힘의 균형추는 명백히 기울어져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노동 환경은 현재 오이시디 평균과 국제노동기구 기준에 한참 못 미치는 것이 현실입니다. 노동자는 언제나 약자였고 낮은 임금과 열악한 환경에서 고통받고 있습니다. 이것을 정상화하기 위해서는 노동자를 죽창으로 찌르는 듯한 지금의 정책들은 해서는 안 됩니다. 정부는 십 퍼센트에 지나지 않는 노동조합의 비율을 늘려야 합니다. 지방자치단체에 노동조합 지원센터를 설치하고 노조 설립을 장려할 것을 제안합니다. 머슴살이를 하더라도 대감집에서 하라는 말이 있습니다. 어떻게든 대기업에 취직하고 싶은 젊은이가 자기소개서에 이렇게 썼다고 합니다. 대한민국의 노동 환경에서 노동자들은 노동자가 아닌 노역자일 뿐이었습니다. 스스로를 이른바 노비, 노예, 머슴으로 자조하게 만들었습니다. 더 이상 노동자들의 고강도, 저임금, 장시간 근로는 블랙 코미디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도시의 아름다운 야경이 노동자들의 야근으로 만들어져서는 안 됩니다. 정의당의 손길은 언제나 땀 흘리는 사람들의 땀을 닦기 위해서 사용할 것이며, 정의당의 창끝은 언제나 노동법을 개악하려는 자들에게 향할 것입니다. 이천십구 년 사월 삼십일 정의당 청년 명예대변인 김태우. 감사합니다.